오늘은 다섯 번째 시간 맵 에디터에서 오브젝트 설정에 대해서 배우겠습니다. 먼저 맵을 지우는 법에 대해서 배우겠는데요. 오늘 할 맵 요것을 지우겠습니다. <clears throat> 스페이스 설정에서 들어가셔서요. 맨 밑으로 내려가시면 스페이스 삭제하기가 있습니다. 여기서 보시면 스페이스를 정말로 삭제하시겠습니까? 삭제를 원하시면 delete를 입력하세요. 예, 한글도 아니고 영어로 delete를 입력하셔야 삭제가 됩니다. 예, 이렇게 해서 누르시면 오늘 할 맵이 삭제되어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오늘은 오브젝트 설정에 대해서 배울 텐데요. 먼저 맵 에디터로 들어가겠습니다. 예, 그래서 여기 보시면 어, 이렇게 이렇게 나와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오브젝트가 있고 오브젝트 상단 오브젝트가 있는데요. 먼저 오브젝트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Country House object에서 오브젝트를 갖고 오겠습니다. 그리고 플레이를 해보겠습니다. 오브젝트는 기본적으로 그 위를 지나갈 수 있게 되어 있는 것이 상단 오브젝트입니다. 그런데 아, 그냥 오브젝트입니다. 그런데 이걸 상단 오브젝트로 냉장고를 하나 더 만들어 볼까요? 이렇게 하면 플레이 해보겠습니다. 이 오브젝트는 뒤로 보이게 됩니다. 그러니까 플레이어가 뒤로 가게 되는 거죠. 보이지 않게 앞으로, 말 그대로 레이어로 따진다면 바로 자기의 요 레이어, 이 여기서 그냥 오브젝트의 레이어는 예, 그 유저의 뒤에 있는 레이어가 되는 거고, 이 상단 오브젝트는 유저의 앞에 있는 바로 위에 있는 레이어가 되는 것입니다. 요게, <clears throat> 요게 어느 때 필요하냐면요. 책상이 있고 그 다음에 걸상이 있다. 책상이 있고 의자가 있다고 치자면 의자에 저희가 이렇게 올라갈 때 그 의자에 올라갈 때 보통 이렇게 그냥 상, 그냥 오브젝트를 쓰시면 의자인데도 사람이 올라가서 의자에 앉는 효과가 안 나죠. 그런데 이렇게 본다면 바로 어, 의자에 앉는 효과, 책상에 있고 의자가 있다면 의자가 뒤로 가기 때문에 의자에 앉는 효과가 날 수 있겠습니다.
예. 다시 오브젝트로 들어가서 지우개로 이 톱니바퀴를 누르면 지워집니다. 또 상단 오브젝트에 들어가서 이렇게 또 지우개로 지울 수가 있겠습니다. 어, 맵 관리자는 아직 들어가지 않았으니까 이건 닫을게요. 그리고 맵을 움직일 때는 화살표로 이렇게 맵을 움직이실 수가 있고요. 어, 가장 많이 쓰는 것이 오브젝트인데요. 오브젝트를 어, 뭘로 할지를 모르겠지만 우리가 라-, 냉장고를 썼으니까 냉장고로 그냥 쓸게요. 이렇게 오브젝트를 하나 놨습니다. 그리고 이 오브젝트의 그 나사 모양을, 이렇게 톱니바퀴 모양을 더블 클릭하시면 이렇게 오브젝트 설정이 나옵니다. 그래서 오브젝트 설정은 표시 기능이라는 게 있고요. 웹사이트 기능, 팝업 기능이 있습니다. 예, 여기서 다 저희가 알아볼 텐데요. 오브젝트 이름 표시 먼저 해보겠습니다. 오브젝트 이름 표시는 이 이름을, 오브젝트의 이름을 지정해 줄 수 있습니다. 나는, 나는 냉장고야. 이렇게 하시면, 어, 바로 이 텍스트가 보이게 될 텐데요. 어, 그 실행 범위는 픽셀이나 밀리미터, 센티미터가 아닙니다. 그냥 실행 범위는 일의 범위, 이의 범위 이런 식으로 나와 있으니까 영의 범위는 당연히 이 냉장고에 접촉을 했을 때 영의 범위가 되고요. 그리고 일의 범위는 이 냉장고를 주변에 있는 일의 값에, 일의 의미의 일의 값에 맞게끔 범위가 정해지는 겁니다. 그러면 영으로 한번 해볼까요? 플레이 해보겠습니다. 예. 이렇게 가시면 나는 냉장고라고 뜨죠. 이게 지금 일의 범위입니다. 영의 범위인가요? 다시 한번요. 여기 냉장고를 부딪혔을 때, 어, 바로 뜨게 되는 거죠. 오브젝트를 꼭 눌러주시고 도장 툴에서 이 톱니바퀴를 더블 클릭해 주셔야 자신이 지금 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영이군요. 그러니까 냉장고에 부딪혔을 때, 어, 냉장고에 접점했을 때, 부딪혔을 때 이 이름이 나오게 됩니다. 일로 한번 해볼까요? 그러면 이 박준호가 냉장고에 일의 범위만큼 들어가면 이렇게 이름이 뜨게 되는 겁니다. 근데 이의 범위는 이거보다 좀 더 넓겠죠? 예, 이런 식으로 아셔야 될 것 같습니다. 예, 맵에디터 계속 설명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오브젝트에서 더블 클릭을 하셔서 이번에 이름을 지우고 이것도 영으로 바꾼 다음에 오브젝트 변경을 하겠습니다. 오브젝트 변경은 이름에 나는 냉장고에 쓸 수도 있지만 이름은 선택하지 않겠습니다. 여기 자기 마음대로 냉장고라고 쓰셔도 되고 나는 냉장고에 쓰셔도 됩니다. 실행할 동작부터 보시겠습니다. 오브젝트 사라지기, 개인에게만 오브젝트 사라지기, 오브젝트 교체, 개인에게만 오브젝트 교체가 있습니다. 여기서 개인에게만 오브젝트 사라지기는 바로 유저, 자기 자신에게만 해당되는 부분입니다. 자기 자신에게만 오브젝트가 사라지고 자기 자신에게만 오브젝트가 교체되는 것이고, 나머지 오브젝트 사라지기와 오브젝트 교체는 참여해 있는, 여기 들어와 있는 모든 사람들을 사람들이 다 볼 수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제가 만약에 오브젝트 사라지기를 했다면 거기에 개인으로, 개인에게만 오브젝트 사라지기가 아니라 오브젝트 사라지기를 했다면 여기 이 방에 들어있는 모든 사람들이 그 오브젝트가 보이지 않게 되는 거고요. 오브젝트 교체는 개인에게만 오브젝트 교체는 제 눈에만, 제 유저에게만 어, 교체가 되는 거고, 딴 사람은 그대로 있는 거고, 오브젝트 교체는 저뿐만 아니라 여기에 이 방에 들어있는 모든 사람이 오브젝트 교체된 걸 볼 수 있는 겁니다. 그럼 오브젝트 개인에게만, 여기는 저 혼자 있으니까요. 개인에게만 오브젝트 사라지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실행 범위를 영으로 하겠습니다. F키를 눌러 실행이 있고요. 바로 실행이 있는데 F키를 눌러 실행은 근처에 갔을 때 어, 노랗게 테두리가 나오면 F키를 눌러주세요라는 그 팝업, 아, 그 글이 나오게 됩니다. 그럴 때 F키를 눌러주시면 되고요. 바로 실행은 가까이 가면 이 영의 범위 안에, 그러니까 부딪히기만 하면, 오브젝트가 부딪히기만 하면 바로 실행이 되는 겁니다. 저는 여기서 기본값으로 F키를 눌러 실행을 선택하겠습니다. 예, 이렇게 해서 가게 돼서 F키를 눌러주면 예, 이렇게 사라지게 되는 겁니다. 예. 플레이할 때는 사라졌어도 이 오브젝트 맵상에서는, 맵에디터 상에서는 나, 나와 있습니다. 그래야 되겠죠, 당연히. 예, 오브젝트 눌러주시고 더블 클릭하신 다음에 예, 개인의만 사라지기 요거를 어, 오브젝트 변경에서 개인에게만 오브젝트 교체 한번 해보겠습니다. 파일을 선택해야 되는 건데요. 이미지 파일을 제가 갖고 있는 곳에서 선택이 가능하게 됩니다. 어, 여기서 보면 FMnC, 저희 어, 선교회 FMnC 이미지로 바꿔보겠습니다. 실행 범위를 영으로 하겠습니다. 역시 F키를 눌러 실행을 하겠습니다. 이렇게 왔을 때 노란색이 된다면 F키를 누르면 FMnC 이미지로 바뀌게 되는 걸 볼 수 있죠. 다시 맵에 들어가 보겠습니다.
어, 현재는 저 혼자만 여기 들어와 있, 이 맵 안에 들어와 있기 때문에 개인에게만 오브젝트 사라지게 개인에게만 오브젝트 교체를 해봤습니다. 여러분들은 여러 유저들이 한꺼번에 다 이 맵 안에 다 들어와 있다면 요거를 다 같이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그리고 말풍선 표시가 있습니다. 말풍선 표시는 이름 그대로 냉장고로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고정 말풍선과 랜덤 말풍선이 있습니다. 좀 여기서 오브젝트 이름 숨기기는 여기 써놓고 오브젝트 이름 숨기기를 체크하시면 오브젝트가 또 안, 오브젝트 이름이 또 안 나오게 되는 거죠. 고정 말풍선은 말풍선 텍스트가 하나만 있습니다. 뭐라고 할까요? 안녕, 마음대로 꺼내 먹어. 예, 그리고 실행 범위 영으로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고정 말풍선은 하나만 뜨게 되는 겁니다. 예, F키를 누르면 예, 안녕 마음대로 꺼내 먹어. 요게 이 말풍선이 나오게 되는 거죠. 왜 오브젝트만 누르냐? 상단 오브젝트 왜 안 누르냐? 여기 상단 오브젝트가 없어요. 보이시죠? 상단 오브젝트를 누르시면 없어요. 톱니바퀴가. 요거는 상단 오브젝트네요. 이 두 개만. 또 오브젝트를 누르고 또 더블 클릭을 하신 다음에 어, 랜덤 말풍선은요, 두 개 이상의 텍스트가 나오게 됩니다. 하나는 먹지마, 먹어. 이렇게 랜덤 말풍선은 두 개 이상의 텍스트가 있을 때 이 텍스트가 순서대로 표시되는 게 아니라 랜덤으로 순서 없이 무작위로 어, 말풍선이 나오게 된다는 거죠. 하나 더 추가해 볼까요? 맛있지. 하나 더 추가해 보겠습니다. 잘가. 실행 범위는 영으로 해보겠습니다. 플레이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왔을 때 냉장고란 이름이 저희가 입력했으니까 떴고요. F키를 누르면 먹어라고 나오죠. 다시 와서 F키를 누르면 잘가. 잘가가 네 번째인데 두 번에 나왔, 두 번째에 나왔습니다. 또 누르면 맛있지. 뭐 이런 식으로 랜덤으로 말풍선이 나오게 되겠습니다.